자, 이번 시간은 무브 툴, 이동 툴이라고 이제 우리나라 말로 부르는데요. 자, 이동 툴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빈번하게 많이 쓰는 것이죠. 자, 우리 도구 상자의 첫 번째에 있는 바로 이렇게 생긴 메뉴예요. 자, 얘 개체나 선택 영역 이동 시에 사용하는 도구다. 자, 여기 그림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그림이 하나 있었고 또 새로운 창으로, 자, 그러니까 파일이 두 개죠. 자, 여기에 있는 우리 미친 키순이가 있어요. 자, 얘를 이쪽으로 찍 바로 요 이동 툴을 선택하시고 얘를 찍 드래그하면 이쪽 창으로 이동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서로 다른 창에서 이동할 수도 있고요. 같은 창 내에서 이동도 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동만 할 수가 있는 게 아니라요. 이동 툴이 선택된 상태에서 드래그하면 이동이고요. Alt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게 되면 이렇게 복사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동을 할 때 Shift 키를 누르고 이동을 하면 여기 지금 반듯하게 옆으로 갔죠. 그래서 이동할 때 Shift를 누르면 수평 방향으로 반듯하게 혹은 요거 상하 수직 방향으로 반듯하게 이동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듯하게 이동하는 Shift 키와 그 다음에 복사를 할 수 있는 Alt 키를 조합해서 Alt Shift를 동시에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게 되면 반듯하게 복사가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얘네들 그냥 드래그하면 내가 원하는 위치로 이동을 시켜줄 수 있다. 자, 바로 이동 툴을 선택하고요. 그리고 많이 쓰시게 되니까 여기 우리 뭐 얘를 메뉴를 눌러보면 여기 무브 툴 써 있고 이렇게 V라고 써 있어요. 바로 V가 바로 이동 툴로 옮겨가는 단축키가 되죠. 자, 포토샵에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파일을 하나 불러올게요. 그래서 기본은 파일 오픈이 될 것이고요. 안 그러면 여기에 작업 영역 요 바탕화면이 보이면 더블 클릭하게 되면 바로 오픈 창이 열리게 되죠. 자, 우리 예제 파일 015 포토샵 예제 도구, 자, 여기 이름 안 바꿔놨네요. 일단 여기서 더블 클릭해서 이동 툴을 선택을 할게요. 자, 얘네들은 뭐 JPG 같은 애는 바로 이제 보이고요. 여기 보이는 방법, 여기 메뉴 보기에 누르시게 되면은 만약에 자세히로 되어 있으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거고요. 자, 이거 뭐 탐색해서 보는 메뉴랑 이제 똑같죠. 그래서 미리 보기 하고 싶다 그러면은 큰 아이콘 정도 해두시면 좋을 거예요. 자, PSD는 미리 보기가 안 되고요. 자, 요 이동 툴 1과 2를 두 개를 한꺼번에 불러올게요. 그러면 하나 클릭하고 띄엄띄엄 있으면 컨트롤, 그러면 여기 떨어져서 선택을 할 수 있고요. 자, 클릭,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클릭, 그러면 두 개가 동시에 선택이 되고요.
쭈르륵 되어 있다. 연속적인 파일 선택은 클릭하고 Shift 키를 누르고 있고요. 만약에 마지막을 누르게 되면 그 중간 애들도 다 선택이 되죠. 자, 지금은 요 두 개니까 클릭, 컨트롤 클릭도 되고 Shift 클릭인데요. 컨트롤 클릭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 컨트롤 클릭하다가 약간 드래그가 되면 사본이 만들어져요. 복사본이 만들어지니까요. 이럴 때는 뭐 Shift 키가 더 좋겠네요. 자, Shift 누르고 클릭. 그래서 두 개 선택. 혹은 드래그해서 이렇게 요 밑에 더 이상 없다 그러면 여기가 마우스 포인터 놓기가 좋다 그러면 이렇게 드래그해도 상관없고요. 자, 그래서 열기. 그러니까 두 개가 이렇게 열렸죠. 자, 우리가 옵션 상자에서 탭 형식으로 열리지 마라 이렇게 해놨으니까 이렇게 열렸죠. 만약에 탭 형식으로 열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열렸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얘만 보이게 되죠. 이렇게 눌러야 얘가 보이고. 자, 얘를 다시 뜯어내면 탭에서 뜯어내서 이렇게 분리된 창으로 할 수가 있고요. 자, 창이 열리면 무조건 요게 이렇게 좀 늘려줘서 테두리가 보이게끔 이렇게 버릇처럼 해주시면 좋고요. 자, 여기 왼쪽에 보시니까요. 여기에 얘네들이 지금 들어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레이어라는 것이 있는데요. 여기서 레이어 패널 여기 그리고 이렇게 각각의 이렇게 여러 개의 종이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지금 이미 제가 이제 해놔서 그래요. 자, 요거를 이제 없애버릴게요. 자, 레이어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알아보고요. 자, 일단은 이렇게 할게요. 여기도 보시면 두 개의 레이어가 있는데요. 흰 종이 배경이 하나 있고 여기 밑진 키순이만 그려져 있는, 바로 눈을 가리면 이렇게. 자, 요 체크 모양은 투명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얘만 이쪽으로 옮겨올 수가 있다는 거죠. 자, 툴박스에서 여기서 바로 무브 툴, 이동 툴을 선택을 하고요. 내가 옮기고 싶은 애, 얘. 그리고 여기가 선택이 되어 있어야 돼요. 얘를 선택하게 되면 얘가 옮겨지지 않죠. 그래서 레이어에서 얘를 선택하고 이동 툴로 찌 끌고 와요. 자, 끌어다가 이렇게 놓으면 플러스 모양이 나오죠. 그때 놓으시면 얘는 그대로 원상복귀가 되고 이쪽으로 이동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드래그 하니까 이렇게 이동이 되는 것이죠. 자, 조심할 것은 일로 오면서 새로운 레이어 창이 하나 만들어지면서 일로 복사가 돼서 온 거야. 그래서 만약에 얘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동 툴로 요 비친 키순이를 드래그했다. 얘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바로 뭐예요? 요 배경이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움직이실 때는, 이동하실 때는 내가 어떤 레이어를 선택했는가, 자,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얘가 선택이 돼 있어야 되고, 그리고 옮기게 되는, 이동을 시켜주는 거야.
자, 컨트롤 T라는 걸 한번 눌러보죠. 컨트롤 T. 자, 얘가 선택된 상태에서 컨트롤 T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bounding box라는 게 표시가 되는데요. 얘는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메뉴예요. 혹은 방향을 바꾼다던가. 그래서 bounding box에 대해서는 다음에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도 하고요. 지금은 컨트롤 T 눌러서 이렇게 bounding box free transform인데요. 박스가 나오면 오른쪽 요 귀퉁이에다 대고 대각선 화살표가 되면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쭉 드래그를 할게요. 그러면 가로와 세로의 비율이 깨지지 않고 이렇게 비율을 유지하면서 크기를 크게 하거나 작게 하거나 할 수가 있어요. 그냥 누르게 되면 얘가 이렇게 찌그러진다던가 이렇게 길쭉하게 된다던가 이렇게 되죠. 이건 Shift 키를 안 누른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Shift 키를 눌러야 되느냐 그냥 해야 되느냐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는 거고요. 자, 조그맣게 하고요. 그 다음에 크기 조절이나 혹은 회전이 다 끝났다. 그러면 bounding box를 없애야 돼요. 엔터 눌러서 확정을 지는 거죠. 자, 이번에는 이렇게 그냥 드래그하니까 이동이 되는 거 연습해 보시고 똑바로 이동할게요. 만약에 내가 이동을 하다가 이렇게 손 떨리면 이렇게 위로, 그러니까 요 선으로 그대로 가고 싶은데 이렇게 삐딱삐딱하게 가게 되죠. Shift 키를 누르고요. 그 다음에 얘를 이동을 해봐요. 그러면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마우스를 움직여도 위아래로 움직이질 않죠. 그래서 똑바로 이동. 상하도 마찬가지로요. 똑바로 이동. 좌우로 흔들어도 옆으로 새질 않아요. 그래서 똑바로 이동은 Shift다. 이번엔 Alt 키를 누를게요. 자, Alt 키를 잠시 누르고 있으면요. 자, 이렇게 누르게 되면 마우스 포인터가 검은색, 흰색 두 개가 됐죠. 바로 복사가 됩니다 라는 의미로 마우스 포인터가 바뀌어요. 이럴 때 드래그 갖다 놓고요. 그러면 여기에 하나 더 생겼어요. 복사된 애를 다시 한번 찍 Alt 키를 누르고 드래그. 그러니까 또 복사가 되죠. 그래서 새로운 레이어로 이렇게 복사가 돼요. 자, 똑바로 복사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쪽 걸 한번 지워볼게요. 다시. 자, 맨 나중에 복사한 게 미친 키순 카피 2네요. 그러면 얘가 선택이 된 상태 클릭하고요. 키보드에서 Delete 키를 한번 눌러볼게요. Del 키, Delete를 한번 누르니까 지워지죠. 혹은 지우고 싶은 레이어를 찍 끌어다 맨 밑에 여기 오른쪽에 쓰레기통처럼 생긴 애 있어요. 거기다 갖다 놔도 삭제가 되고요.
자, 이번에는 복사를 하면서 반듯하게 복사하고 싶어요. 그러면 Alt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하면서 Shift까지 같이 눌러주세요. 그리고 흔들어 봐도 위아래로 흔들리지 않죠. 놓고 다시 Alt Shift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그러면 반듯하게 복사가 되죠. 자, 위로도 한번 더 해보세요. 자, 최후의 복사가 된 애가 레이어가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방금 복사된 애를 다시 복사하시면 돼요. 자, Alt 누르고요. 자, Shift 눌러서 위쪽으로 하나 더 얘를 다시 Alt Shift 드래그 이렇게 해서 복사를 할 수가 있죠. 자, 조심할 거는, 자, 이렇게 되었을 때 얘를 움직이고 싶은데요. 마우스만 얘를 갖다 놓고 움직인다고 해서 얘가 움직인 게 아니라 뭐예요? 엄한 애가 움직이게 되죠. 바로 여기서 얘가 선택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이럴 때는 쟤를 잘 선택을 해야죠. 얘인가요? 잘 모르겠다. 눈을 한번 가려보면요. 얘네요. 그러면 이때 이동 툴 하면 얘가 움직이게 되죠. 자, 이거 불편해요. 그래서 내가 얘를 움직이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오른쪽에서 레이어를 그걸 찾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얘인가 눌러봐서 확인하고요. 이거 불편해서 이런 방법을 쓰죠. 어떤 개체를 선택해서 이동이나 뭔가를 주고 싶다. 그럴 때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그 이미지를 클릭을 하세요. 자, 그러면 얘가 얘였네요. 얘를 움직이고 싶어요. 그러면 컨트롤 누르고 클릭. 그러면 레이어가 여기가 선택이 되네요. 그래서 컨트롤 클릭하고 드래그하면 바로 그 레이어가 선택이 된다는 거죠. 컨트롤 클릭. 그러면 얘가 움직이죠. 이렇게. 얘 움직이고 싶어요. 마우스만 여기 있다고 얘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얘가 움직이게 되죠. 그럴 땐 어떻게 해요? 컨트롤 클릭이다. 그러면 오른쪽에서 해당 레이어가 선택되고 걔를 움직이거나 컨트롤 T를 눌러서 크기를 조절하거나 회전을 시킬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옵션 박스를 한번 볼게요. 자, 이 무브 툴이 선택된 상태에서 옵션 바에 보시면 Auto Select라는 레이어가 있어요. 그러면 얘를 체크를 하시게 되면 이제 자동으로 선택이 된대요. 한번 해볼까요? 그럼 얘를 클릭했어요. 그러면 컨트롤 키를 안 눌렀는데 얘가 선택이 되죠. 얘를 누르니까 얘가 선택이 됐어요. 그래서 클릭하고 곧바로 작업을 할 수 있는, 자, 그런 편리한 점이 있죠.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얘가 안 좋을 때도 생기게 돼요. 그래서 일단은 빼고 그 다음에 컨트롤 클릭으로 선택할 수 있다는 거, 요것도 좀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요거 한 김에 여기 좀 더 알아볼게요. 자, 여기 레이어 오토 선택을 했을 때 레이어가 있고 그룹이 있는데요. 자, 현재 뭐 그룹이 안 돼 있어서 그룹 개념은 나중에 시간이 되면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얘도 나중에 메뉴를 쓰면서 필요에 따라서 얘를 체크하게 되면 그냥 클릭하면 컨트롤 클릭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bounding box가 표시가 되는 이런 애들이에요. 그래서 편리할 때도 있지만 계속 크기를 바꿔 나간다 그러면 컨트롤 T 누르기 귀찮다 그러면 그것이 체크가 돼 있는 것이 좋죠. 하지만 이제 평소에는 이렇게 하면 눈에 가로 걸리기 때문에 크기 조절 안 할 거다 그러면 표시하지 마시고요. 자, 컨트롤 클릭해서 이렇게, 컨트롤 클릭해서 이렇게. 자, 예를 들어서 요 세 개를 맞추고 싶어요. 자, 그러면 요 세 개에 대해서 한번 찾아볼까요? 얘가 얘, 얘가 얘네요. 그러면 얘가 일로 오고 컨트롤 클릭. 예. 여기 세 개의 레이어가 바로 요 세 개예요. 자, 요 세 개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복사가 이렇게 삐딱삐딱 했어요. 이렇게. 그러면 얘를 선택하고 Shift를 눌러서 얘를 눌러줘요. 그러면 세 개가 이렇게 선택이 됐고요. 두 개 이상이 선택이 되면 여기에서 맞춤 메뉴가 활성화가 돼요. 자, 다시 해볼까요? 빈대 누르니까 하나만 레이어가 선택되면 요거는 사용할 수가 없고요. Shift 눌러서 세 번째 거, 그러니까 1, 2, 3 요거 위에서 세 개가 다 선택이 된 상태에서 요거를 사용해 보죠. 지금 보면은 요 왼쪽으로 이렇게 맞추고 싶어요. 아니면 오른쪽을 기준으로 맞추고 싶어요. 그러면 요 셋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얘 같은 경우는 위를 기준으로 맞춰요. 만약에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누르면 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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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렇게 위로 이렇게 맞춰져 버려요. 지금은 왼쪽이라 아니면 가운데 요거의 중심 부분으로 맞추던가 아니면 오른쪽을 기준으로 맞추던가 요 셋 중에 하나를 사용할 수가 있죠. 얘가 맨 왼쪽에 와 있으니까요. 오른쪽을 기준으로 맞춰보죠. 제일 오른쪽에 있는 얘를 기준으로 얘네들이 이렇게 들어오게. 그러면 얘가 되는 거죠. 그리고 요 사이의 간격도 똑같이 맞추고 싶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요 중에 하나가 될 거예요. 자, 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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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똑같아요. 자, 그래서 중심을 기준으로 맞추기 쉽다. 그래서 이렇게 누르니까 약간 이렇게 위로 가면서 요 간격이 맞춰지죠. 자, 그래서 지금은 요 6개를 가지고 6개 중에서 이제 두 가지를 사용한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정렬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크기를 다시 이렇게 해놓고요.
자, 얘네들을 한번 맞춰보죠. 요 세 개. 자, 요 세 개는 요 밑에 세 개예요. 그래서 요 클릭하고 Shift 눌러서 예, 세 개를 선택하고 지금은 요 밑을 기준으로 맞추고 싶어요. 제일 밑에 있는 얘를 기준으로. 위를 기준으로 하면 얘 두 개가 이렇게 올라올 거고요. 그러면 요거 되겠네요. 자, 밑으로, 밑에 부분으로 맞춰라. 그리고 간격도 일부러 이렇게 좀 바꿔볼게요. 자, 세 개가 또 역시 선택된 상태에서 요 간격을 동일하게 하겠다 그러면 얘는 세로 했을 때 써먹었던 애고요. 바로 요게 되겠죠. 요 셋 중에 하나. 자, 가운데 걸로 쓸게요. 그래서 센터를 중심으로 등간격 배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같은 간격으로 배분을 해라. 그러면 요 사이가 똑같이 떨어지게 되죠. 자, 이것이 바로 이동 툴에 대한 이제 옵션 상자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할 일이 있다 그러면 여기를 사용해 주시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동 툴로 복사, 그리고 똑바로 이동, 그 다음에 여러 개체가 있을 때 옵션 바를 이용해서 위를 기준으로 쭉 맞추던가 아래 기준 혹은 왼쪽 오른쪽을 기준으로 해서 맞추던가 등 간격으로 이렇게 똑같이 배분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다. 자, 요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